좀 있지.
야, 이거 아침 받을라나 모르겠다.
안 받을 것 같아. 이 시간에.
잠깐만, 여보세요?
어?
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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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이. 아으, 아흐. <laughs>
야, 자냐?
경환아. 경환아, 너 뭐하냐?
예, 일어나야죠.
미안하다, 경환아. 아, 내가 지금 갑자기 좀 전화를 하게 됐는데. 자희우. 이제. 경환아, 그 놀라지 말고 오늘 너 오늘 무슨 일 있냐?
이제 만들어 나가야죠, 선생님.
<laughs> 이제 만들어 나가. <laughs> 어, 좋다.
오빠.
노캐줄이구나.
오빠.
노캐줄이구나.
오빠. 안녕하세요, 전소민입니다. 안녕하세요, 전소민입니다.
아, 예,
아, 오빠 안녕하세요. 저 한 번도 네네.
아, 본 적 없어? 어, 어.
한번 뵈줘야겠네요. 예.
뭐라고?
제가 한번 뵈드려야겠네요, 소민 씨.
아, 뵈드려야겠다고? 잘 됐다. 야, 경환아.
예, 예.
너 뭐 내가 할 말을 네가 다 하네? 경환아, 너 좀, 저 미안한데 당황하지 말고 저, 저 인천공항으로 너, 야, 올 수 있냐? 미안하다.
너 집이, 집이 어디니?
금호동이요.
가깝네.
금호동이면은 그래도 멀진 않네. 야, 경환아.
오십 분.
예, 예. 저 이제 바지 입고 있어요, 선배님.
뭐 한다고?
바지 입고 있어요.
바지.
바지 입고 있어요.
너 진짜 괜찮아?
일단 가서 상황을 보겠습니다. 예.
아, 그래, 그래. 야, 일단 와, 일단 와.
오빠 오실 때 컵라면 좀 부탁드릴게요.
야, 경환아, 우리도 챙겨온 게 아무것도 없어.
야, 먹을 건 과자 있지? 야, 각종 저기 집적거릴 거 있지?
집적거릴
집적거릴 거요?
그래, 입에다.
경환아, 야, 진짜 미안하다. 갑자기 전화해가지고 좀 미안한데 진짜 그럼 빨리 좀 와줘.
예, 알겠습니다, 선배님.
그래, 미안해.
야, 된 거야?
어, 이 경환이가 됐네, 그래도.
야, 나는 저기 너 쇼리 알아?
알죠?
어.
아, 근데 쇼리 형 나보다 형인데.
아이, 걱정하지 마.
<laughs> 걱정하지 마.
아, 지금 이제
난리 났다. 지금 우리 금방 간다.
누가 오신대?
여보세요. 쇼리야.
형님, 쇼리입니다.
어디냐?
준비가 됐고.
집이야? 쇼리야. 너 일 있냐?
제 일이 있겠어요, 형님.
오늘 내일 일 없지? 그럼 여권 챙겨서 인천공항으로 와, 지금.
여, 여권이?
어, 여권 챙겨서 인천공항으로 와.
이건 그냥 깡패잖아. 형.
인천공항으로 와.
아니, 형 깡패잖아.
어, 지금 바로 와. 빨리 와야 돼.
가, 가, 갑자기, 아, 네, 형님.
어, 대충 입고 와. 어, 여권 가지고 바로 오면 돼. 어, 일 박 이 일이니까 여권 가지고 그냥 오면 돼. 빨리 와.
부탁 아니에요, 지금 이거?
어, 끊어.
형, 통계형가 부탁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얘 부탁할 필요 없어.
그냥 와요?
어, 그럼.
이 형은
그럼, 우리 동생들은 다 이렇게 얘기해.
그냥 진짜 다이렉트네.
다이렉트 되는 애한테 한 거야.
아, 그래요?
그래.
소리 형.
또 해봐? 한 몇 명? <laughs> 바로 온다.
저기요.
그래, 바로 와.
저기 형 동생들이 이렇게 울고 있는 거
추가. 그래서 여기서 게임 시켜가지고 이긴 애 데리고 가고 그래야 돼. <laughs> 전혀 상관없어. 다 할 수 있어. 진짜로.